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60장입니다. 이사야서 60장 한 절씩 교독합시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그때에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게달의 양 무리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가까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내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옴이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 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낮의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니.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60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거는 반전되는 말씀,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죠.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60장을 잘못 이해하면 지금까지는 엎드려 있던 사람이 일어나서 빛을 발하면서 뭔가 개혁을 하는 그런 다른 사람들을, 사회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고 뭐 이런 그런 개념으로 이 60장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빛을 발하자라고 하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세상의 좋은 일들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할 수 있죠. 그러나 사실 이사야서 60장 그 깊이 담겨 있는 내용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라고 하는 이 맥락에 잘 볼 때 <clears throat> 인간은 본래적으로 빛을 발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인간은 빛을 비출 수 있는 빛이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 어떻게 빛을 비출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의 1절 후반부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무엇으로부터 시작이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면, 그럼으로부터 시작해서 빛이 시작이 되고 빛을 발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데, 이 과정 위에서 어떠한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느냐. 바로 제가 오늘 이 새벽 기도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다시 시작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주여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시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돌아온 탕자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기 위해서 우리의 심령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어야 돼요. 바벨론 70년의 포로 생활 속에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이 한 가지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구나. 그래서 예레미야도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하죠. 또 호세아도 여호와께로 우리가 돌아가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메시지는 회개의 메시지로 이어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가장 강력하게 내세우는 게 뭐냐면 주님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슬로건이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하는 이 메시지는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아오자고 하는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없는 빛을 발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착한 선행을 한다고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가 아니면 빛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답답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음성을 붙잡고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능력을 향하여 나아가는 심령이 될까? 자, 2절에 보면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여러분, 아무리 어두움 가운데에서 방황하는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빛의 존재로 나아가게 되고, 빛을 발하기 시작을 하면 3절에 보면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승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앞에서 겸손과 온유함으로 회개하는 데 이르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겸손과 온유는 보통 이 시대를 살아가는 MZ세대에서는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나는 나예요. 나 나름대로 나의 길을 가는 거예요. 나의 세상이 있어요. 나의 생각이 있어요. 내가 죄를 짓거나 뭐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떳떳해요. 하다못해 동성애를 하는 것도 자기의 멋이라고 생각을 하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잘못을 내려놓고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때 비로소 진정한 꺼지지 않는 영원한 빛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거죠. 여리고 마을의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는 예수님의 초대의 말씀을 듣고는 삭개오는 회개하죠. 주여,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내가 누구의 것을 토색한 적이 있다고 할 때 저는 4배나 갚겠나이다. 무슨 이야기냐면 자기가 잘못한 죄인이라는 것을 고하는 거예요. 그때 영원한 전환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 우리 60장은 우리에게 후회 없는 전환, 후회 없는 인생, 어떻게 하면 내가 아주 정말 주님 앞에서 진정한 전환을 이룰 수 있을까? 그건 바로 회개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아멘.
예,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60장에는 그 빛이 임하여서 우리의 심령 안에 들어오게 될 때 주시는 여러 가지 축복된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의 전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이 진정한 변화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19절 시작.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정말 자기의 부족함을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고 자기의 잘못된 것을 깨닫는 전환을 가져온 사람은 세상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존재. 해의 빛도 달의 빛도 꺼질 수 없는, 꺼트릴 수 없는 영원한 빛을 발하는 존재가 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60장에 나와 있는 정말 좋은 말씀들이 여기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어떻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약속의 말씀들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그 찬란한 영광 안에 들어가는 회개에 이르는 백성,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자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면 해가 지지 아니하고 달이 물러가지 아니하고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그리고 이 20절 끝부분에 보면은 내 슬픔의 날이 끝난다 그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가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몰라요. 고난 속에서 왜 나만 이런 고난을 겪지? 왜 나만 이렇게 슬픈 일을 겪지? 왜 나만 버림을 받지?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진리이고 하나님 앞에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하나님께 통회 자복을 할 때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빛이 나의 빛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내 영광이 되는 역사.
그래서 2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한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일에 사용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22절 시작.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우리가 늘 깨어서 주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함으로. 그래서 진정으로 회개할 때 삶이 달라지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그러잖아요. 중세의 유명한 성자 아우구스티누스가 하나님 앞에서 톨레 레게스라고 하는 음성을 듣고는 변화되어서, 그래서 자기의 온갖 잘못된 부정된 삶을 바꾸고 변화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길을 지나가는데 즐겨 찾던 술집의 기생이 어거스틴을 알아봐요. 그리고서는 찾아와 따라옵니다. 어거스틴, 어거스틴. 그래도 어거스틴은 앞을 보고 그냥 외면한 채 갑니다. 그러면 가면 되는데 이 여자가 앞에까지 와서 정면에서 어거스틴을 바라보며, 아니 어거스틴 아니야? 그때 어거스틴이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예, 제가 어거스틴이 맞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알고 있던 어거스틴은 죽었습니다. 이제 당신 앞에 서 있는 이 어거스틴은 예수 그리스도로 새로운 존재가 된 어거스틴입니다. 아멘. 따라해 봅시다. 과거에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 믿는 자들의 마땅한 역사예요. 전환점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역사를 감당해 나가고, 어떻게 보면 오늘 이제 이 예배 마치고 우리가 이제 발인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사실은 어떠면 우리는 죽기 위해 사는 존재예요.
또 아침부터 또 새벽부터 죽기 위해 사는 존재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저런 얘기를 하시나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서, 나의 육신이 죽어서 그래서 새로운 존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회개라는 게 내 마음대로 잘 안 돼요. 내가 살아있으면 회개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 자아가 죽고 나의 야망, 나의 야심, 나의 정욕, 나의 이 욕망 다 죽게 돼 있어요. 제일 죽기 어려운 것들이 뭐냐면 판단하는 거예요. 어느 그 아프리카인지 어디인지 이제 이렇게 하는데 추운 날이 있지 않겠어요? 세례를 주는데 이 사람이 추워서 덜덜 떠는데 선교사님이 너무 딱해서 세례 받고 이렇게 물속에서 넣었다가 이렇게 하고 세례를 주노라 그렇게 해서 했는데 많이 춥죠. 그랬더니 그분이 선교사님을 위로하는 뜻에서 아니요, 안 춥습니다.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조사라고 그래요. 도와주는 그 전도사 같은 사람이죠. 선교사님, 이 사람 다시 세례 받아야 됩니다. 왜? 안 춥다고 뻥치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가장 중요한 게, 저는 그 유머를 들으면서 누가 세례 다시 받아야 돼요? 네, 조사가 문제예요. 판단의 죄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영원한 회개. 일시적인 회개가 아니라 영원한 회개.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되는 주의 영광을 우리 안에 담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60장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날을